형민!
반대쪽에 김영민이 있는데요. 김영민!
형민!
김영민!
자, 김영민 추장, 김영민 슛!
아! 들어갔어요.
자, 도이치FC 대 동고 스텔라. 전반 3대1로 도이치FC가 앞선 가운데 후반 잠시 뒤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전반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아, 잘하시는데요, 진짜?
너무 일단 스피드가 남자분들이 빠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기술로, 후반전에 기술로 저희가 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꺾으셔도 돼요. 저분들 관절이 약하시기 때문에 한번 꺾고 꺾고.
저기 좀 더 가까이, 더 같이 편하게 앉아서 후반전에 우리가 힘이 들어서 쳐주면 1대1로 붙으면 잘 못 빼서 내가 뺏지를 못하더라도 우리 주위 동료들이 거리 조절만 잘 돼 있으면 2대1 상황을 만들 수 있고 해서 이 사람들을 끌어내서 영선이가 여기서 1대1로 이렇게 붙으면 승산이 있어. 3대1이니까 경기 운영도 우리가 볼 소유를 좀 하면서 기회를 만드는 거. 오케이, 다 잘하고 있어. 오케이, 서로 격려하면서 자 준비합시다.
자, 도이치FC 대 동고 스텔라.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너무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굉장히 감동적인 전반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과연 파이널 매치 최종 결과는 어떤 결과로 끝이 나게 될지 후반 경기도 저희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성용 감독이 전반전에도 정말 목이 쉬어라 선수들을 독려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후반전 선수 변화 없이 나왔거든요.
네네.
정말 최상의 축구를 보여주겠다는 의지로 후반전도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도이치FC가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네, 아, 김재훈 선수 연결 좋아요.
야, 오른쪽 잘 뺐었어요. 야, 쪽에 밀어주고요.
오, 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골대가 비었어. 골대 비었어요. 골대.
아, 네.
아, 야, 후반 초반에 강합니다.
자, 지금 네, 김재훈 선수의 패스가 정말 무슨 기성용 선수를 보는 것 같아요.
또
한주윤 선수가 후방에 상당히 안정적으로 볼을 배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양의인 선수 거쳐서 또 앞쪽으로 올라왔습니다.
과연 파이널 매치의 결과는 어떻게 날지?
오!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야, 어떤 이현세 선수가 한 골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동고 스텔라의 오늘 거의 뭐 에이스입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 이현세 선수가 골을 뽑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3대2까지 따라붙는 동고 스텔라입니다.
야, 이러면 결과를 알 수가 없겠는데요.
아, 그렇죠.
자, referee. 자, 교체 이어집니다. 교체.
지금 체력적으로 도이치FC가 좀 뛰는 양이 줄었기 때문에 동고 스텔라 선수들이 차지하는 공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반대편 나가네요. 네. 네. 자, 피지컬 좋은, 제때 우리, 야,
오, 서양인의 압박을 <laughs> 너끈히 버텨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잭. 잭의 스피드로.
뺏어냈어, 뺏어냈어. 갑니까? 해트릭 갑니까?
자, 해트트릭!
해트릭 갑니까?
아, 해트트릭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도이치 홀란드 오늘 최전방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길게 갑니다. 패스 너무 좋았어요.
자, 완벽한 패스.
자, 구성은, 골키퍼 판단 좋았습니다.
야, 오늘 조용히 골키퍼가 계속 상대의 스루패스가 좋을 때마다 전진을 해서 잘 끊어주는 모습. 정말 도이치 FC의 노이어가 아닌가. <laughs> 네. 자, 임영승.
자, 임영승.
잡았어요. 구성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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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훈. 오!
오, 아하!
야, 하지만 들어가네요. 네. 조용해 선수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지만 이게 굴절이 되면서 골이 됩니다.
야, 동고스텔라 3대3으로 다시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구성훈 선수의 골. 점점 더 지금 도이치 FC는 체력적으로는 열세에 놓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도이치 FC는 후반에는 지금 골이 없어요.
슈팅을 만드는 것조차 쉽지가 않죠. 아,
전반을 통행하면서 좀 호흡 맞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자, 킥의 원찬종이 이런 실수를 하네요. 자, 그동안 지옥 훈련을 거쳐서 만들어 올라온 팀입니다.
네네.
자, 체력의 한계를 과연 넘어설 수 있을 것인지.
자, 이제 후반 경기 시간이 5분 남았습니다. 과연 5분 안에 균형이 깨지게 될지 아니면 이대로 경기가 끝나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봐, 해봐. 같이 가면 돼. 같이. 같이 해야 돼.
자, 좋습니다.
야, 킥이 좋네요.
길게 최전방에 있는 김영 선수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잭 대 김영선.
좋아요. 야, 2대1 패스 죽여주네요.
야, 2대1 패스 좋습니다. 자, 김영선 슈팅까지 이어지나요? 김영선. 자, 잭이 시야를 가렸고요. 자, 잭이 시야를 가렸고요.
야, 이거는 프리킥이죠.
아, 김재훈 선수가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예. 네.
과연 결승골로 만들어질지. 전반 후반은 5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자, 김영민 살짝 밀어주고요. 김재훈, 김영민 슛!
좋아요, 좋아요. 야.
아, 2대1 패스까지는 너무 좋았어요.
자, 정말 좋았는데.
야, 해진데.
자, 홍재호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자, 이제 후반 경기가 채 3분도 남지 않은 가운데 만약에
돌파 해내고요.
지금 한 명 그대로 가나요? 슛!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 막아놨습니다.
이게 들어가질 않습니다.
야, 김재훈의 결정적인 슈팅.
자, 이거는 거의 들어갔다고 봤는데요.
야, 정말 빅경기네요.
막판에 도이치 FC 기세가 놀랍습니다.
자, 22번 박승만.
마지막까지 볼소유. 영선이 고!
네, 지금 올라옵니다.
네네.
김영선, 김영선.
자, 김영선 마지막 공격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김영선, 잭, 김영선 슛!
김영선, 김영선.
아!
야, 이게 바뀌네요.
김영선의 트릭에 홍재엽 골키퍼가 야, 슈퍼 세이브.
네. 야, 도이치 FC 홀란드 해트트릭 진짜 힘듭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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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까지!
야, 힘듭니다, 힘듭니다.
지금 추가 시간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네네.
야, 김재훈 선수 끌고 올라옵니다.
99번에
자, 김영선 다시 한번 해트트릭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김영선 선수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김영선, 야, 김영선. 자,
경민! 경민!
김영선.
반대쪽에 김영민이 있는데요. 김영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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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민,
자, 고맙습니다. 김영민 추가, 김영민 슛!
들어갔어요.
김영민 추가 김영민 슛!
김영민! 들어갔어요. 아, 문도 안 들어갔나요?
자, 역구분이가 저희 시야에서는 골로 보여줬거든요.
야, 옆구리네요, 옆구리네요, 옆구리네요.
김영민 선수가 슈팅 시도했으나 옆그물을 맞았고요. 그리고 이대로 3대3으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아, 정말 최선을 다한 경기였거든요.
약간 네, 양팀 선수들 잠시 누워 있을 정도로 체력 소모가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네네네. 자, 경기 결과 3대3으로 전후 경기 치열한 경기가 마쳤습니다.
자, 3대3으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던 두 팀.
자, 이제 승부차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든 선수가 거의 월드컵 결승전처럼 어깨동무하면서 열심히 간절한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키커 원찬종 선수의 그 성공 여부가 가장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왼발의 달인 원찬종.
네. 자, 말씀드린 첫 번째 키커 원찬종 슛!
자, 원찬종! 야, 빗나갔어요.
야!
자, 이렇게 되면 선축을 하는 장점이 사라진 도이치FC입니다. 그리고 동고스텔라의 첫 번째 키커 이현세 선수입니다. 네, 오늘 3대2 추격골을 넣었었던 이현세인데요. 아, 네.
아, 조영의 골키퍼. 맛있게 방향을 반대로.
네. 도이치FC의 두 번째 키커 박승우 과장입니다.
두 번에 박승우. 미니 강남 박승우.
아우, 코스가 애매했는데 자, 골키퍼의 타이밍을 잘 속여냈습니다.
네네네.
자, 동고스텔라의 이대우 선수가 2번 키커입니다.
또 실패 맞죠? 자, 아, 여유롭게 차봤습니다.
두 번째 키커 이대우 선수도 성공을 시킵니다.
네. 자, 이어서 세 번째 키커 김영선 선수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해트트릭 아닌가요?
오, 네. 그리고 동고스텔라의 최하늘 선수가 찹니다.
막아줘야 됩니다. 네.
네.
아, 꼼짝없이 골키퍼가 당합니다.
김영민 선수가 4번 키커로 나옵니다. 오, 지금 상당히 도움닫기 거리를 길게 해놓고 있는데요.
다음까지 가는 건가요?
오, 실책입니다.
아, 골대 맞고 나갑니다.
유난스러울 때 안 들어가거든요.
아, 맞습니다. 조영의 골키퍼가 이제는 하나 정도는 막아줘야 돼요.
네, 오늘 동고스텔라의 첫 골을 넣었었던 양의인 선수인데요.
네.
자, 왼발로 준비합니다.
아, 막았습니다.
막아냈어요.
자, 조영의 골키퍼, 야, 끝까지 긴장감 넘치게, 야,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 무조건 다섯 번째 키커가 가장 부담스러운데 우리 김재훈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걸 넣으면 한 번 더 기회가 있고 이걸 넣지 못하면 그대로 끝이 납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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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사실 조금 아쉽지만 도이치 FC의 필드 경기력이 엄청나게 성장했다는 거를 여러분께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네.
이제 충분히 최선을 다했다.
그렇죠.
도이치 FC가 아쉽게도 패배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명장 최성용의 우리가 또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아니 어떻게 팀이 이렇게 달라졌습니까?
이야.
얼마나 이 팀을 괴롭힌 겁니까?
좀 좋아진 것 같나요?
저는 사실 패스 축구 얘기했을 때 3인 축구 팀인데 어떻게 이 팀에게 패스 축구를 몇 달 만에 어떻게 입히나 싶었는데 정말 그 몽상가 FC랑 할 때에 비하면 완전히 다른 팀이 됐더라고요.
그렇죠. 본업이 따로 있는데. 네네.
결과는 좀 아쉽지만
네.
네네.
그래도 세 골을 넣고 또 우리가 하고자 했던 패스 축구라든지 좀 더 우리가 실행하고자 했던 부분들은 좀 잘 된 것 같아서 저도 기쁩니다.
네. 이게 참 이기고 지고를 떠나가지고 정말 어떤 팀으로서 어떤 발전된 모습을 봤다는 게 이 조이사커의 취지하고 굉장히 맞는 모습이 아니었나.
네.
맞습니다. 열심히 따라와준 선수들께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우리 선수들이 성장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들이 정말 너무 진심으로 느껴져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또 만나서 운동도 같이 하고 좀 그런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싶고요.
네.
또 시즌2가 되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성공을 기원하면서 함께 화이팅 외치고 도이치FC 화이팅!
축구의 축자도 모르던 제가 도이치FC 훈련을 받으면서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고생 많았고요. 축구로 시작해서 축구로 하나 돼서 다 좋았습니다.
저희 선수들이 모두 재밌고 열심히 준비했던 것만큼 이제 실력을 발휘했는데
비겼고 승부차이 가서 져서 너무 아쉽고요. 그래도 그동안 거의 반년 동안 저희 도이치FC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승패를 떠나서 플레이가 처음보다는 호흡이 맞는 거를 경험하면서 더 재밌게 축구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욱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가장 좋은 목적을 이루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교체가 돼서 상당히 실망스러웠고 시즌2에 교체되지 않도록 몸을 만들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으로도 더 이렇게 많은 인원들 다 같이 모여서 열심히 재밌게 운동하면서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2기가 이제 또 시작되면 도이치모터스를 위해 달려나가겠습니다. 가자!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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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치모터스 파이팅! 파이팅!